안녕하십니까. 종로 공무원 학원에서 사회를 담당하고 있는 전재홍입니다. 이번에 이천십팔 년도 사회 시험을 봐보면 어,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습니다. 어, 굳이 이야기하면은 우리 저 자료 해석형 문제, 그 정치하고 사회문화가, 사회문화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지만 상당히 쉬운 문제로 보여지고 난이도가 있다고 보더라도, 그 다음에 경제 부분 문제에서 계산 문제가 있었는데 이게 좀 시간이 소요되는 문제였었죠. 그거 외에는 그다지 어려운 게 없었고, 어, 충실히 이론을 삼 개월 정도 준비하고 모의고사 이번 애들 지금 한 팔 회 정도, 팔 주 정도 들었는데요. 거기에서 거의 문제가 다 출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하는 것이지만 이론 중심으로 먼저 열심히 공부한 다음 동형 모의고사 풀이 정도, 그 다음에 단원별 문제풀이 정도, 이 정도만 좀 해 나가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회 정도에서는 선택 과목이니까 어, 그다지 많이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 수업 시간에 컴팩트하게 제가 찝어준 내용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게 이제 우리 지방직, 어, 시험 문제하고 그 다음에 서울시 문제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다만 서울시는 약간 지역적인 법 문제가 나오거나 정치, 어, 자료 해석형 문제, 그리고 경제의 계산 문제가 가끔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금 심도 있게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방직과 국가직은, 어, 어차피, 어, 비슷한 유형의 수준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